정말 오랫동안 준비했던 닭강정집이 폐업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봄입니다. 어, 오늘 영상은 어, 유쾌한 주제는 아니에요. 어, 제가 오랫동안 준비하고 열심히 달려왔던 가게를 폐업하게 되었거든요. <laughs> 어, 물론 처음부터 폐업을 생각했던 건 아니죠, 당연히. 물론 처음 가게를 개업했을 때는 음, 매출도 나쁘지 않았고 가게도 잘 될 것 같았고 어, 주변에서도 어, 다 잘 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도 들으면서 더 용기도 나고 자신감도 얻고 어, 진짜로 어, 돈도 그렇게 많이 들어오기도 하고요. 어, 그런데 어, 핑계일 수도 있는데 진짜 코로나가 점점 심해지고 심해질수록 질수록 와, 이렇게는 정말 매장을 운영하기가, 운영하기가 어렵겠구나. 아, 이대로 계속 운영했다간 정말 큰일 나겠구나라는 음, 그런 두려운 마음이 들고 어, 버티고 버티다가 결국은 가게를 폐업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음, 실패를 겪은 우리가 어떻게 이 시대를 견뎌 나가고 또 그 실패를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고 싶어요. 어, 누구나 시작에 설렘을 가지고 있어요. 시작은 우리 마음에 항상 설렘을 주잖아요. 대학교 처음, 대학교 어, 합격자 발표 날 처음 그 열-, 문자를 받았을 때 그 신나고 설레이는 마음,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연애를 시작했을 때 그, 어, 두근거리는 마음, 취직이 됐을 때, 어, 떨리는 마음, 그리고 창업을 하고, 어, 영업 전날에 그 두근거리는 마음, 어, 시작은 항상 설레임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안타깝게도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기도 합니다. 가게를 열었을 땐 가게를 문 닫을 거라고는 생각도 안 했는데 가게를 문 닫는 날이 찾아오죠. 좋은 일이 있, 좋은 일이 있으면 어려운 일도 찾아옵니다. 성공을 하다 보면 실패가 찾아오기도 합니다. 성공할 수도 있고 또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어, 저는 가게를 폐업하고 이제 뭘 해야 되지? 어, 내가 여태까지 쏟아부어, 가게에 쏟아부었던 많은 돈, 열정, 시간, 어, 그리고 내 에너지, 많은 것들을 어떻게 보상받아야 되지? 내가 그렇게 많은 것들을 손해를 봤는데 어떻게 다시 일어나야 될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 다음에 기회가 되면 가게가 폐업하게 됐을 때 폐업 절차나 그리고 얼마만큼 진짜 손해를 보게 되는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한번 영상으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게 폐업하면서 무-, 어, 가장 두려웠던 마음은 그거였어요. 내 인생이 실패한 게 아닌가, 내 인생이 정말 실패한 게 아닌가라는, 어, 두려운 마음이 들었죠. 어, 여러분 진짜 뭐 창업에 실패했거나 뭐 취직이 안 된다거나, 음, 뭐 결혼이 안 된다거나 아니면, 아니면 세상이 요구하는 어떤 것들이 우리가 잘 그 역할들을 수행하지 못할 때 우리의 삶이 실패하는 것일까요? 아니, 그건 전혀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어, 폐업을 해서 너무 좀, 음, 솔직히 짜증나고 좀 기분도 별로지만, 어, 그것 때문에 내 인생이 실패했다고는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하고 계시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어, 우리가 좋은 일을 겪던 어려운 일을 겪던 그리고, 어, 아주 영광스러운 멋진 일을 겪던 아니면 고통 속에 있던지, 어, 그 일은 다, 어, 지나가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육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아멘. 성경은 우리에게 정확히 얘기해주고 있는 게 있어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누리는 멋진 것들, 뭐 우리의 육신도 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물질도 될 수 있고, 어, 우리가 가진 수많은 것들은 우리 눈에 보기엔 너무 멋지고 화려하고 좋아 보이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것은 풀과 같고, 우리의 아름다움은, 우리의 육신에 자랑할 것은 어, 그 풀에 맺힌 꽃과 같다고 말이죠. 그런데 결국 그 풀은 시들 것이고 그 모든 영광은 다 없어져 버린다고, 다 지나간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실패한다고 좌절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우리의 실패 역시, 우리의 이 힘든 순간 역시 지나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가 잘 돼서 어, 내가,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승승장구한다고 자만하고 교만할 필요도 없어요. 그것은 그냥 풀에 맺힌 열매일 뿐이에요. 결국 때가 되면 그 열매도 떨어지게 되고 시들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붙들어야 될 건 뭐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모시며 사는 것입니다. 어, 가게가 폐업했지만 <laughs> 어, 폐업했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도 여전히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갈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쇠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사실이 중요해요. 저처럼 코로나로 자영업 하시는 분들 진짜 힘들 거예요. 뭐 제가 해봐서 압니다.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는 수많은 사람들, 뭐 코로나가 아니어도 뭐 인간관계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많은 사람들, 물질 때문에 힘든 사람들, 뭐 몸이 아파서 어려운 사람들, 많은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 또 힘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가게가 잘 안 되고 취직이 잘 안 되고 하는 우리의 여러 가지 실패들은 우리들의 잘못이 아닐지 모릅니다. 그럴 수 있어요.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실패할 수도 있어요. 그것은 우리의 잘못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은 다 지나갈 겁니다. 다 지나갈 거예요. 그리고 설레이는 새 날이 찾아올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어려움 속에 있어도 힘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원히 쇠하지 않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아, 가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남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